야가 눈곱도 많이 끼고 기침을 해가지고 병원 데리고 갔는데 허피스래요. 그래가지고 안약이랑 소독약이랑 이런 거 받아왔는데 눈 소독을 해야 돼, 이건. 이 눈 소독을 안 하면 이게 눈곱이 말라가지고 눈이 붙을 수도 있다고 하더라고요. 눈 소독을 이렇게 코에도 해도 된대요. 지금 콧물이 지금 많이 나오는 상태라 가지고 입에 들어가도 괜찮다고 소독을 수시로 해주래요. 소독을 했으면 이제 안약을 좀 넣어줄게요. 지금 배고프다고 손가락 빨고 난리 났어. <laughs> 보이세요? 손가락 빨고 난리 났어. 안약 넣고 해줄게. 안약 넣고 눈을 떼야 되는데. 엄마! 엄마 일로 와봐봐 잠깐만. 야, 안약 좀 같이 넣어줘. 밥 먹읍시다. 자. 자, 자. 오늘 밥 먹는 게 왜 이리 시원찮노? 아까는 엄청 잘 먹더만. 약 넣어서 삐졌어? 약 넣어서 삐졌어? 약을 넣어야지. 눈이 빨리 낫지. 삐껴서 안 먹는 거가. 먹자. 다시 먹어보자. 안 먹어? 그럴 줄 알았다. 아까 줄 때 밥 먹지. 배고프지? 그만 놀아 임마. 밥 달라고? 밥 줄게, 밥 줄게. 자, 자. 안 먹으면 이제 안 준다. 밥 달라는 게 아니었나?
밥 달라는 게 아니었던 것 같은데. 자, 이번에는 분유를 더 따뜻하게 데웠어요. 먹는지 안 먹는지 지켜봅시다. 온도에 엄청 예민하네. 자, 이제 그만.